안녕하세요. 채수일의 기고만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마르틴 루터의 교회의 바빌론 유수 가운데 성품성사, 곧 성직, 임직 성사죠. 그리고 종부성사 혹은 병자 성사에 대한 마르틴 루터의 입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터는 성품성사는 교황의 교회의 고안물이지 성서 어디에서도 그것에 관해서는 한마디의 언급도 찾을 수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에 의해 제정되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의식을, 어, 입증할 수 없는 그 의식을 하나님의 성사라고 제시하는 것은 우스꽝스러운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이들은 교회가 성령의 인도 아래 있기 때문에 교회에 의해서 선포된 자리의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서 선포된 자리의 사람보다 덜한 권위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지만, 교회는 은혜에 관한 새로운 신적 언약을 만들 권한이 없고 없다고 루터는 확언합니다. 다시 말해 교회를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지 하나님의 약속을 만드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품 성사를 비롯해서 가톨릭 교회의 나머지 여섯 가지 성사를 열거한 인물은 교회의 위계라는 책을 쓴 디오니시우스였습니다. 디오니시우스는 일곱 가지 성사를 지지함에 있어서 인용되는 아주 유일한 고대의 저자임을 루터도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를 제외한 그 나머지 어떤 다른 교부들에게서도 그 어느 누구도 성사들에 관하여 언급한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간단히 말해 성품성사는 성서적 증거도 없을 뿐만 아니라 디오니소스라는 별로 견고한 학식조차 갖추지 못한 고대 저자의 묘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가톨릭 교회가 성품성사를 위한 성서적 증거로 인용하는 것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것은 성만찬에 대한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근거로 가톨릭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사도들을 사제로 임명했다고 주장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양종 성찬식, 성찬 예식에서 떡과 포도주 두, 가, 두 가지를 다 받는 것은 오직 사제들에게만 주어진다는 결론, 그것도 바로 이 말씀을 근거로 제시합니다.
그런데 루터는 바로 이런 성품성사는 성직자와 평신도가 하늘과 땅이 서로 먼 곳보다도 더 멀게 서로 분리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비판합니다. 결과적으로 세례의 은혜에 있어서 엄청난 손상과 또한 복음 안에서 우리가 가지는 유대감의 혼란을 초래했다는 것이죠. 참으로 여기에 평신도들에 대한 성직자들의 가증스러운 폭압의 뿌리가 있다고 루터는 봅니다. 그들의 손이 축성된다는 외적인 도유식을 믿고 그들이 하는 채발과 그들이 입는 예복을 의지하여 그들은 평신도 그리스도인들보다 스스로를 높인다. 그들은 평신도들을 거의 개처럼, 그리고 교회 안에서 자신들에게 포함될 가치가 없는 존재로 간주한다. 루터의 비난입니다. 성품성사는 지금까지 교회에서 행해왔던 그 모든 끔찍한 것들을 세우는 데 있어서 참으로 찬탄할 만한 장치가 되어왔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이를 통해 그리스도교적 형제는 파괴되어 왔고 목자는 이리로 둔갑하게 되었고 종은 폭군이 되었고 성직자는 속물이 되었다고 루터는 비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루터는 이른바 만인 사제직을 주장하죠. 세례를 받은 모두가 다 사제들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다라는 말씀에 근거하여 루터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사제라고 주장합니다. 다만 성품 성사는 특정 의례에 의해서 교회가 교회의 복음 전파자를 선정하는 그런 의식일 뿐이라고 루터는 그런 점에서 성품 성사를 인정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되지 않는 사람 또는 그런 전령의 봉사가 아닌 다른 것을 하도록 부름받은 사람은 결코 사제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단지 성무일도를 입고 미사를 드릴 뿐인 서품된 사제들은 사실 교황의 사제들이지 그리스도교의 사제들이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복음을 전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위해 임명된 것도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품성사 규정에 의하면 만약 어떤 남성이 한 처녀와 혼인을 했다거나 그의 부인이 아직 살아있다면 그 사람은 결코 사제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어떤 남성이 처녀가 아닌 여인과 혼인했었다면 비록 그가 그걸 몰라서 그렇게 했거나 또는 어떤 불운에 의해서 그렇게 했더라도 그런 사람은 사제직을 시도하는 것조차 금지되었죠.
그러나 누가 육백 명의 창녀와 관계를 갖고 또는 수많은 부인들과 처녀들을 범했을지라도 혹은 많은 술시중 드는 소년들을 두고 있기조차 하더라도 그런 것은 그가 주교가 되든 추기경이 되든 교황이 되든 그 일에 어떤 장애물도 되지 않았다고, 그것이 가톨릭교의 현실이었다고 루터는 비판합니다. 그리고 루터는 젊은이들에게 그들이 성품 성사를 통해서 평신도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아졌다고 믿을 수 없다면 차라리 거룩한 직분에 발을 들여놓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루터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평등한 사제들이며 말씀과 성사와 관련하여 동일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평신도가 맨손으로 성작, 포도주를 담는 잔이나 성체포를 건드리면 아주 그걸 어마어마한 큰 죄로 여깁니다. 순결한 동정녀 수녀조차도 성작 덮개와 제대의 거룩한 천을 씻는 것이 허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루터는 그러나 앞으로는 평신도가 <clears throat> 제대를 만지는 것도 허용이 안 될 때가 오리라고 예측을 합니다. 다만 그들이 돈을 바칠 때를 제외하고 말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뻔뻔한 사람들의 사악한 <clears throat> 폭압을 생각하면 분개함으로 거의 폭발할 지경이라고 루터는 말합니다. 교회의 사제들, 우상, 우스꽝스럽고 아주 유치한 공상으로 그리스도의 자유와 영광을 조롱하고 전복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사제의 진정한 과제는 복음을 전파하고 설교하는 것인데, 복음을 모르고 전파하지 않거나 설교하지 않는 사람은 사제나 주교가 아닐 뿐만 아니라 교회의 해충이라고 루터는 혹평합니다. 그런 사람, 사제나 주교로서 잘못 불리고 양의 탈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복음의 폭력을 가하면서 교회에서 활동하는 늑대라는 것이죠. 끝으로 이제 루터는 종부성사, 우리는 또 병자성사라고도 하죠. 죽어가는 사람을 위하여 베푸는 성사에 대하여 말합니다. 루터와 동시대 신학자들은 병자에게 도유하는 의식에 두 가지 부가적인 <clears throat> 사항을 덧붙였다고 합니다.
하나는 그들이 그것을 성사라고 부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것을 마지막 성사로 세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병자 성사라고도 불리죠. 루터의 적대자들은 이 성사의 경우 루터가 주장해 왔듯이 성사를 구성하는 두 가지 요소, 즉 언약과 표지가 있고 또 사도 야고보의 권위에 뒷받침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말했죠. 병든 자가 있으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는 말씀이 그것입니다. 우선 루터는 이 서신이 사실상 사도 야고보에 의해 쓰인 것이 아니라는 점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나 그 저자가 누구이든지 간에 권위가 있는 것으로 간주되어 왔다는 것은 인정하죠. 그러나 설령 사도도 야고보가 그것을 썼다고 할지라도 어떤 사도도 성사를 그 자신의 권위에서 제정할, 다시 말해 하나님의 언약과 그에 대한 표지를 제공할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왜냐하면 성사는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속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야고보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이렇게 했지 너희 중에 죽어가는 자가 있느냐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야고보의 말씀을 잘못 해석했고 그것으로부터 자의적으로 어떤 권위도 없이 병자 성사를 제정했음이 확실합니다. 또한 야고보는 믿음의 구-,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라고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이 구절에서 사도가 병든 자를 위하여 기름을 바르고 기도하라고 명한 것은 그 병자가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니 그것이 종부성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교회는 그런 도유는 오직 죽어가는 사람에게만 베풀어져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교회가 이 성사를 종부성사로 만든 것은 그것이 치유하는 것이 아니고 그 질병에 오히려 굽히는 것임을 의미한다고 루터는 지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치유한다면 동시에 임종의 도유가 될 수 없기 때문이죠. 루터는 이런 짓 미친 행동이라고 비난합니다. 루터는 야고보서가 장로라고 말하는 것을 아주 굳이 사제로 이해하는 것이 또한 과연 올바른 일인지 의심합니다. 왜냐하면 장로는 꼭 사제나 성직자라고 할 수 없기 때문이죠.
교회가 한때는 이런 목적으로 선정된 연륜이 있고 오랜 경험을 가진 신자들에 의해서 다스려졌고 서품과 봉헌된 직위의 사람들이 따로 없었다는 것은 여전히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런 여러 점을 고려해서 루터는 종부성사는 임종의 도유는 성사가 아니고 누구나가 따를 수 있는 야고보의 조언의 일부일 뿐이라고 합니다. 성사의 본질적인 의미에서 <clears throat> 성사는 성직자 편에서의 기도와 믿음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악한 이조차도 세례를 베풀 수 있고 기도도 하지 않고 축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사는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언약과 그분의 재정하심에 의존하고 그것을 받는 사람의 믿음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라 하여 믿음의 기도를 요청한다는 점에서 이것이 성사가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분명히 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물론 루터는 종부성사 그 자체를 정죄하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것이 사도 야고보가 의도한 것이라는 것을 단호하게 부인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가 말한 도유는 형식과 사용, 그 효력과 목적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말하는 성사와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루터는 종부성사를 통해서 죄의 용서와 평화가 부여됨을 부인할 수 없다는 점은 인정합니다. 그것이 신적으로 제정된 성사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받는 사람이 그런 축복이 자신에게 부여된다고 믿기 때문이죠. 루터는 종부성사의 또 다른 좋은 점, 그것은 그것이 모든 성사들 가운데 폭압과 탐욕에 의해서 가장 덜 악용되고 왜곡되어 왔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자, 루터는 이제 교회의 바벨론 유수의 이 방대한 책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루터는 로마와 같이 학식 있는 몇 안 되는 교황들을 가졌던 다른 유명한 주교 관할 지역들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로마는 지금까지도 오직 폭력과 음모, 미신에 의해서만 나머지 다른 교구들의 우세에 비해서 우세를 차지해 왔다고 합니다. 루터는 로마 교회가 성사로 제정했지만 성사로 볼 수 없는 것들에 비해 성사로 간주될 수 있을 듯한 것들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면 기도, 하나님의 말씀, 십자가, 그렇게 그런 것과 같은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던 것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실 성경 전체가 우리가 신앙을 갖게끔 하는 것과 관계가 있죠. 어떤 때는 우리를 명령과 위협으로 몰고 가고 어떤 때는 우리를 약속과 위안으로 끌어당깁니다. 사실 성경에 있는 모든 것은 명령이거나 약속입니다. 명령은 그 요구를 통해 오만한 사람들을 겸손하게 만들고 약속은 그 관대함으로 겸손한 사람을 들어 올립니다. 루터는 하나님의 교회는 오직 두 개의 성사, 곧 세례성사와 성찬성사만 있을 뿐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개신교 전통에 있는 개혁교회는 모두가 다만 오직 두 개의 성사만을 인정하고 또 시행하고 있죠. 왜냐하면 오직 이 두 가지에서만 우리는 신적으로 제정된 표지와 죄의 용서라는 약속 모두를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루터는 이 둘의 참회의 성사를 더했는데 사실 이 성사는 신적으로 제정된 가시적인 표지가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세례의 회귀일 뿐이라고 한 것을 루터는 인정합니다. 세례 성사는 우리의 삶의 시작과 전 과정에 할당되고 성찬의 성사는 우리 삶의 마지막과 죽음에 속한다고 루터는 정리합니다. 루터는 교황청 교서와 저주들이 이제 자기에게 반대하여 준비되고 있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입장을 처리하지 않으면 이단으로 선포될 것이라는 내용의 문서가 작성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루터는 그런 위협에도 불구하고 그가 또 다른 책을 출간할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로마 교구가 지금껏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는 그런 종류의 것이 될 것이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기쁘게 해드릴 저서가 될 것이다. 이렇게 확언합니다. 그리고 그 책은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제목으로 천오백이십 년 십일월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읽어온 교회의 바벨론 유수가 나온 지 꼭 한 달 후에 독일어와 라틴어로 출간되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십육 세기 유럽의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의 삼 대 명저라고 할 만한 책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